1번, 2번 라인 끝나고 바로 레이드 갈게요.
야, 라인아들 갔냐 지금? 많아 애들?
네, 많아요.
애들 오고 있어, 오고 있어.
야야야야, 잠깐만.
정각되기 전에 와야 돼.
야야야, 와라 와라, 야야 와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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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라.
아파, 씨발, 아파. 야,
야, 근데 야, 다, 아, 뭐야 이거?
윤 줘!
피 왜 이래 이거?
윤 주라고!
너랑 나랑 다 칼 모아.
윤 줘, 씨들아.
가야 돼, 우리. 먹어서.
어, 씨 새끼들. 야, 잠깐만, 야, 도끼 뭐야? 야, 샤이처, 야, 너, 야, 왜 빠나 너 칼질 안 나오냐?
좆됐다, 나 지킨다. 씨발.
야, 언제 왔다? 야, 씨, 야야야, 이번 너 어디야? 나 힐 줘, 나 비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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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워.
족밥, 아우.
야, 뒤에서 나 힐 줘야 돼.
존나 노는 중, 존나 노는 중.
아, 알리사한테 가야 된대요?
야, 이거.
오케이.
야, 따이, 샤이 죽었어.
두 글자 쳐지네.
누구, 두 글자, 누구?
오케이, 알았어.
두 글자 봤어, 야, 빠나 두 글자, 오케이.
오케이, 치고
두 글자, 두 글자.
두 글자 따이.
어, 따이. 자, 이거 자, 이번 TV 앞에 비 하나, 둘, 셋, 고! 제발, 스턴 한 번만. 돌았어.
샤오시 어바.
샤오시 봤어, 샤오시 봤어.
샤오시 어바야. 다섯 글자부터 잡아.
바로 할 거야.
어, 찍어. 이래 넣어줄게. 이래 중이야.
죽어, 죽어.
이래 중이야, 샤오시.
펜 없어.
어. 여섯 글자.
여섯 글자 봤어, 여섯 글자 봤어. 스턴 돌렸어. 가자.
여기까지 달린다.
드스법사, 드스법사, 어바야. 올라와봐. 위에.
오케이, 먼저 준비.
얘 막아줄게. 됐어. 막았어. 막았어.
가자. 야, 씨부레.
야, 애들 11시로 온다. 9시로 온다.
야, 애들 11시 온다는데?
왼쪽.
야, 이거.
야, 애들 온다.
실례합니다.
애들, 야, 들어오잖아! 왜 비켜, 씨발, 거기를!
야, 이 씨발, 야, 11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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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1시.
들어간 것만 잡고 나 면만 주면 돼.
야, 현관아.
3천 빼고, 3천 빼고. 제가 받고 있어요.
아니, 봐봐. 들어간 것만 잡고 나 면 주고 거기 왼쪽에 들어오는 것만 잡아줘. 이게 여기 면만 주면 돼. 여기 9시 말고 여기 나 면만 주고.
너 옆에.
막아야 돼, 막아야 돼.
응.
맵 시키고 일단.
나 백업해줘, 힐.
검, 검, 검.
아, 야, 이 새끼들 이거, 야, 이거 애들 힐 주네, 이거.
힐.
법 사왔다. 이게 9시 법 사왔다.
다 들어왔다. 좆됐다, 이거.
이 9시 법 사왔어. 여기 애들 베란다야.
야, 너 드스법사, 야, 우리 어버지 하나도 못 들어왔지, 지금.
나 있어. 애들 여기 애들 빠졌거든? 여기 애들은 잔발이니까 내가 걸로 갈게.
이거 드스법사 구해가 둘 중에 하나는 결정해야 돼. 야, 빠나 일단 이거 터나.
나 왔어.
펜스 걸렸어.
야, 밑에.
터나, 제발. 오케이.
오케이, 죽었어.
야, 드스법사 그냥 쪼온다, 그냥 지금부터. 야, 빠나 드스법사 쪼아, 그냥.
죽었어. 공중. 검 돌려. 오케이.
이제부터 끄댕이 잡을게 일단. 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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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리.
트리 한번. 제발. 아우, 씨.
계속 봐, 계속 봐.
야, 이거 TV 빼고.
야, 제발, 하느님 아버지.
빨리 지금 힐 중이야.
카메라 먹어.
빼고 들어와.
야, 나 이거 구슬 올라갈게. 야, 나 마신다, 이 개새끼들 이거.
누구 찍을 건지 말해.
야, 잠깐만 좀 빼고.
왼쪽에 막아줘야 돼. 우리 몇 명이서 막아, 그냥 왼쪽. 내가 어바 잡게.
야, 6시 매미들 다 내려와봐. 아우, 씨발. 야, 우리 야, 좁은 데서 싸우자. 이거 안 되겠다.
진소스 어바 잡아줄게. 왼쪽 막아줘야 돼.
왼쪽.
한초환이나 누가 막아줘. 왼쪽 막아줘.
야, 애들 끝없이 다 끝없이 온다, 이거. 뭐야.
어바 힐 들어와요. 저 힘에 어바 바로 끝나게 써줘요. 저거
아버지를 죽이고.
인고밀도 어바 잡혔나?
야, 아버지야, 죽겠는데, 너?
어바 잡았어.
아, 오케이.
힐 줘야 돼.
괜찮아, 이거 바로 끝내고 갈 수 있어.
이거 못 막아, 어차피 이거.
아, 시킨다.
어? 하느님.
내가 내려가 커버할게요. 옛날님이랑 한천이 막아줄게.
오이씨.
이런 나 백업.
오케이, 백업.
아, 못 막아.
쟤 라인 잡는다.
좆돼버렸다.
입고 왔다, 입고 왔다.
야, 두스마다 존나 아프네. 아이, 개새끼. 나 다시 갈게.
오케이.
가야 돼. 우리 다른 데가 없어.
아, 마피 좀 채우고. 야, 아스파치 아프다, 아프다, 얘.
야, 또 굶겼다. 이. 따다고요.
나 다시 갈 거야.
민영이 백업 중.
존나 아파.
맞게 맞게.
가자. 선생님도 어서오세요. 일단 이거 좀 정리, 전투 좀 마무리하고.
아, 뒤지겠다, 씨. 얘네 라인 친다.
이거 봐봐. 어? 이거 막았네? 야, 육구야. 너희 누가 하고 있냐, 육구 캐릭 이거? 누구?
뒤지겠다.
돈 주지.
어우 씨.
야, 연다. 열쇠가 없으신가요, 이 씨발 새끼들.
빨리 사. 열쇠 니가 다 사.
야, 열쇠도 누가 사와!
니가 사 씨발. 니가 다 사줘.
빨리 이원재 빨리!
니가 사.
비켜 비켜. 열쇠 있어, 하나 있어.
빨리 열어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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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빨빨빨 다 사. 빨빨빨 다 사.
그지?
아, 야 아까워. 근데 열쇠 그만 사.
야, 이거, 야, 또 다쳤어.
그만 사. 아까워.
어.
아니야 이 개새끼. 야 준이 씹새끼야.
아니, 열쇠.
아, 이거 열쇠 이원재가 올린 거 같은데, 저거.
아니야 이 개새끼야.
씨발 새끼 저거. 저거 열쇠 이원재가 올린 거라고, 이거.
아니야 씨발.
맞잖아, 개새끼야. 그 니가 다 올린 거잖아, 이거.
아니라고 개새끼야.
이거 매물 중에 이거 5개가 이원재 거야, 위에서 지금 이거.
아니야 씨발.
지금도 계속 올리고 있어요.
방송하고 있지, 이원재도 지금.
안 하고 있어. <laughs> 뭐라고? <laughs> 야, 그럼 전투하는데 키 없으면 어떡해? 전투하다 키 없으면 문 따야 될 거 아니야. 앞에 있는 사람이 문을 따야 될 거 아니야. 아 씨발. 나는 우리 편이 전투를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내가 키를 준 거 보급하기 위해서 한 거야. 아니 난 이거 옛날에 사놓은 거야. 옛날에. 나는 미래를 본 것뿐이야. 나중에 여기서 싸움이 크게 나겠구나. 장난친 거야. 야 방송각 만들어준 것뿐이야. 다 알아 이거 혈원들도. 안 팔렸어 하나도. 야 안 팔렸다고 씨발. 키 봐봐. 하나도 안 팔렸어 키. 아 개새끼들 하나도 안 팔았어 키.
I'm following your lead, I'm following this feeling.